자, 오늘은 시월 십사일입니다. 시월 십사일. 어, 시월 십사일, 어, 관음사, 관음사 희망이 꽃피는 일상으로, 예, 급식소, 급식소에서, 관음사 급식소에서 오늘은 짜장면 삼백 인분 나눔 행사 진행하고요. 이강섭 대장님께서 오늘 이쪽으로 추천을 해주셨고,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예, 예, 신선한 야채에, 예, 야채, 양파, 양파 그만하세요. 양파, 예, 요 통째로 남기겠습니다. 예, 통째로 남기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오늘은 중구에 위치하고 있는 관음사 무료 급식소에 와 있습니다. 오늘 시월 십사일 오늘 야, 야 중구 야, 관음사 아, 무료급식소에서 예, 짜장면 배식이 시작됐습니다.
왜냐면은 장이 나가는 양으로 면을 담아 드리는 거니까 양은 작게
오늘은 포장 배달로 한 포장 배달 포장 배달하시고,
뒷꼭지에도 눈이 있는데 하네.
어, 예,
네네.
들어가는 거 잘 살리세요. 자, 오늘은 또 외관 칠곡군 건진한 지부장님께서 또 오늘 면상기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신익식, 예, 후원님께서 오랜만에, 예, 또 참석해서, 예, 같이, 예, 나눔을 하고 있고, 예, 또 오늘은 이강섭, 예, 예, 경찰, 예, 대장님께서 오늘 또 추, 어, 초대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오게 돼갖고, 우리 이강섭 대장님은 가족이 다 봉사가족이랍니다. 봉사가족. 고맙고 감사드리고, 예.